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월요일 첫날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메가터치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메가터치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 무엇보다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는 방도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메가터치 여러분 주가의 흐름이요. 자, 이렇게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길게 갔다가 한번 쭉 미끄러져 내려왔습니다. 한번 바닥을 팔월 육일 초반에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등락을 잠시 반복하는가 싶더니 갑작스럽게 오늘 아랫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이십구 점 구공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상한가 같단 말이죠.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요. 특히나 전 거래일 대비 자 구 점 영오 퍼센트 오른 사천삼백사십 원으로 장을 출발하는 메가터치가 상승률이 삼 점 육사 퍼센트로 둔화되는 것 같지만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요. 장 초반부터 상한가까지 치솟았습니다. 특히나 오후장 들어서도 강세를 유지하면서 상한가로 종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사실 그동안 주가 이름 보세요, 여러분. 이 구간 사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하다가 왜 상한가 급등했냐, 지금 왜라는 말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오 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을 한 거잖아요. 자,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반도체 관련된 이 반도체 배터리 성능 검증 핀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이 분석이 되면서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 거래가 터졌는데 이번에 이 손바뀜이 그간의 정말 소외주로서의 서름을 털어버리고 다시 한번 관심 종목으로 전환될 수 있는 자, 기회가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일각에서는요, 이 삼성 전기의 이 전고체 배터리 개발 성공 소식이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보는 견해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메가터치는요, 이 반도체와 그리고 자, 이 차 전지 테스트 부품 업체거든요. 여기에 메가터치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전지 배터리, 또 반도체 세미콘 테스트 공정에 사용되는 바로 장비 부품인 각종 핀을 생산하고 현재 있습니다. 특히나 최대 주주는 반도체 유기발광 다이오드 검사 장비 전문 기업인 티에스이죠. 과연 그렇다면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요.
사실상 이 종목은요, 이 테슬라 공급망 편입과 더불어서 사육팔공이라는 테스트핀 공급 이슈로 강세를 보인 적도 있었고, 현재 국내 주요 배터리 삼 사 내에 충방전 테스트핀 부분에서 자사의 제품 점유율이 무려 백 퍼센트입니다. 전부라 보시면 되죠. 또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사육팔공 원형 배터리 테스트용 핀도 삼성의 뭐 에스디아이라든지 또 엘지에너지 솔루션 등의 국내, 국내 주요 배터리 제조사 현재 공급하고 있어요. 여기에 테슬라 배터리 공급망이죠. 일본의 또 파나소닉이라든지 또 사육팔공 배터리 테스트용 핀 개발이 마친 상태다 보니까 지금의 주가 흐름 과연 이를 기회 삼아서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떨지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그냥 고민하면서 홀딩 중에 있어서 하시는 분들, 물려 계시는 분들, 아니면 평단가 저 얼마인데 저 어떻게 매수할지 고민 많으신 분들 계시죠. 또 여러 번 물타기 하셨던 분들, 자, 그런 분들한테 확실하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함께 공유해 나가고 있으니까요. 너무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앞에 보이죠? 자, 메가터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없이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번호로 문자로 메가터치의 메가라고 남기신 순간 실시간으로 이 정보 보내드릴게요. 그래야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믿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니까요. 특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셨던 분들 내지는 늘 타이밍을 놓쳐서 번번이 기회를 놓치신 분들도 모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자, 메가터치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문자로 메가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지만 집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메가터치에 관련된 특별한 이슈를 딱 검색해 보면 다 이 내용이에요. 메가터치 장 초반부터 상한가 올라갔다? 자, 그러면서 또 뭐예요? 메가터치가 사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하다가 다시 상한가 갔다. 왜? 지금 반도체 배터리 성능 검증과 관련된 이 핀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요. 뭔가 이슈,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더구나 여러분 이 내용은요, 앞으로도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더구나 이게 여러분 독점이라는 독점 공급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출도 보니까 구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도 구백오십사 점 구 퍼센트, 당기 순이익은 무려 육백팔십오 점 사 퍼센트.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더구나 지금 제가 독점 말씀을 드렸는데 국내에 굵직한 유수한 배터리 삼 사에다 뭐예요? 백 퍼센트 독점하고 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또 테슬라 공급망을 가진 일본의 파나소닉에 공급하고 있다. 그 말 다 한 거죠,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나오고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지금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 많으시죠? 여러분 그런 분들은 고민할 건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바로 이 자리로부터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맞춤형으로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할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여러분 세력들은요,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단 말이죠. 언제 내리고 올릴지를요. 그럼 절대로 털리거나 흔들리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요. 그래서요. 더구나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씩 올라갈 때마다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이렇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 메가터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메가터치의 메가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 쉽죠, 여러분들? 다만 여러분 지금부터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똑같은 정보를 받을지라도 이 타이밍, 이 타이밍이 빠르고 늦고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놓치면 후회하시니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메가터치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메가터치의 메가라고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혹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 추가적인 질문이 생각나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제가 알려드리는 이 주주 소통방 운영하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꼭 입장하셔서 내용도 공유하시고 좋은 정보들도 함께 만들어 가시면서 모두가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